오전에 캐온 땅콩이에요. 제가 작년에 찐 땅콩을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저도 올해 땅콩 농사를 졌거든요. 제가 처음 하는 땅콩 농사라 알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처음 진 농사고 이걸 쪄서 냉동실에 넣어놨다 간식으로 하나씩 꺼내 먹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혈관에 아주 좋은 식품이라고 합니다. 자, 한번 제가 쪄보도록 하겠습니다. 밭에서 캐왔기 때문에 흙이 아주 많아요. 깨끗하게 닦아줘야 되거든요. 여러 번 이렇게 바락바락 문질러줘야 돼요. 흙이 너무 많이 묻어 있어서. 시중에서 사는 거는 아마 이렇게 흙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 여기처럼, 저처럼. 자, 물을 조금만 부은 상태로 바락바락 쳐대서 자, 이렇게 해서 여러 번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팔팔 끓으면 찜통을 올리고 땅콩을 붓습니다. 자, 이렇게 땅콩을 부어서 불을 중간으로 돌려서 삼십 분간 뚜껑을 닫고 끓여줍니다. 자, 지금 중불에서 찐 지 삼십 분이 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불을 끄고 딱 십 분간만 뚜껑을 닫아서 뜸을 들여 주겠습니다. 자, 이제 십 분 동안 뜸을 다 들였거든요. 이렇게 쪄야 땅콩이 가장 맛있어요. 땅콩을 식혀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한 소끔 식혀준 다음에 비닐봉투에 담아서 바로 냉동실로 넣어야 됩니다. 그러면 냉동실에서 아주 오랫동안 장기간 보관할 수 있어요. 아, 뜨거워.
보면은 요렇게 이렇게 해서 하루에 한 열 알 정도 하루에 까먹으면 이 혈관에 아주 좋은 땅콩이라고 합니다. 땅콩이 제철이고 요렇게 먹을 수 있는 건 딱 요때뿐이니까 꼭 사서 쪄서 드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뾰족한 부분을 딱 누르는 게 딱, 와, 이거 보세요. 꽉 차 있죠. 이렇게 한 소끔 식혀졌으면 이런 비닐봉다리에 이렇게 담아가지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냉동실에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하루에 열 알씩 꺼내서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 넣어서 얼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비닐 위에 수분이 있는 상태로 냉동실에 얼려두면 되겠습니다.